우리나라는 짧은 시간 안에 도움받는 나라에서 도움을 주는 나라로 변모했는데요. 우리가 원조하고 있는 나라의 문화를 체험하고 국제적 이슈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체험관이 있습니다. 울창한 숲속에서 자리 잡은 지구촌 체험관, 문영광 기자가 소개합니다.
수정구에 있는 KOICA 지구촌 체험관. 어린 학생들이 둘러앉아 아프리카에 대해 배웁니다. 강사는 디알 콩고, 즉 콩고 민주공화국에서 온 프랭크 씨입니다. 춤과 노래를 즐기는 콩고인들. 생전 처음 보는 형태의 콩고 악기를 소개하자 학생들의 관심은 고조됩니다.
We eat the coconut and drink everything. So the remaining part of coconut, we make it an instrument. We, we call it kalimba.
아프리카는 그저 덥고 척박한 곳이란 인식뿐이었던 학생들. 콩고의 문화와 자연 등을 배우며 그 편견을 바꿔갑니다.
콩고에서 어, 프랭크 아저씨랑 콩고에 대해서 많이 배웠어요. 어, 저도 세계 주민이 돼서 콩고를 많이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KOICA, 즉 한국국제협력단이 운영하는 지구촌 체험관은 축복의 땅, 적도의 아프리카라는 주제로 콩고의 환경부터 전통문화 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랜 내전으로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여성과 아프리카 여성의 소득 증대를 위한 우리나라의 원조 사업도 배울 수 있습니다. 특히 물 부족으로 겪는 고통과 콜탄 등의 광물로 인한 국제적 분쟁 등 세계적 이슈에 대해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는 굉장히 먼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가볼 수가 없는 곳이고 언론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간접적으로 느끼고 살잖아요. 근데 이렇게 와서 보면 그 사람들의 생활상을 확실히 좀 눈에 보이게 볼 수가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아름다운 숲속에 자리 잡은 지구촌 체험관. 지난 이천십 년 몽골 전시를 시작으로 우리나라가 원조하는 쉰여섯 개 개발도상국을 차례로 전시할 계획입니다. 이번 디알 콩고전은 그 여덟 번째 전시입니다.
코이카가 도움을 주고 있는 나라들 중에서 어, 디알 콩고의 문화를 소개하고 디알 콩고에서 코이카가 어떤 프로젝트를 펼치고 있는지를 소개하기 위해서 기획되었습니다. 지구촌 체험관에 오시면 전시 관람은 물론 식문화 체험이나 어, 각종 글로벌 이슈에 대한 교육을 받으실 수 있고요.
어린 학생부터 어른까지 국제적 의식을 갖춘 세계 시민으로 성장하는 데 도움을 줄 이번 전시는 오는 구월까지 계속됩니다. 에이비엔 뉴스 문영광입니다.